여기가 바로 하나님 나라, 천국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천국으로 초대하십니다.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. 바로 죄예요. 죄 때문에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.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선물을 보내셨어요. 택배 상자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. 이 선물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준비하셨습니다. 값은 없습니다. 열고 받기만 하세요. 이 선물은 바로 예수님입니다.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셨어요. 이제 우리가 할 일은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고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뿐입니다. 믿음으로 이 선물을 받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으로 들어갑니다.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선물을 받기 위해 이렇게 기도하세요.
하나님, 저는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. 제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. 예수님을 제 마음속에 영접합니다. 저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이 기도를 진심으로 믿고 고백했다면 당신은 구원을 받았습니다. 천국에서 만나요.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가족이 되세요.